안녕하십니까, 신쌤입니다. 실기시험시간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. 십육 번 치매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숟가락을 인지할 수 있도록 가벼운 숟가락을 사용한다. 이 번 사례가 자주 걸리면 좀 더 걸쭉한 액체 음식을 준다. 삼 번 졸려하거나 초조해도 음식은 꼭 제공한다. 사 번 혼란하지 않도록 음식을 여러 가지 내놓는다. 오 번 사발보다는 접시를 사용한다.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정답은요, 이 번입니다. 사례가 자주 걸리면 좀 더 걸쭉한 액체 음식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십칠 번 대상자를 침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시킬 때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상반신과 하반신을 동시에 이동시킨다. 이 번 하체에서 상체 순으로 이동한다. 삼 번 하반신은 허리와 무릎 아래에 손을 깊숙이 넣고 이동시킨다. 사 번 두 팔을 가슴 위에 포갠다. 오 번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왼쪽에 선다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두 팔을 가슴 위에 포갠다. 십팔 번 대상자가 통목욕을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콧물 재치기를 할 때도 목욕을 권유한다. 이 번 욕조에 있는 시간은 십 분이다. 삼 번 몸통, 발, 발, 다리, 회음부 순서로 씻는다. 사 번 불편한 발부터 욕조에 들어가도록 한다. 오 번 부력으로 불안정해짐으로 등을 대고 안전하게 앉아있도록 한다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부력으로 불안정해짐으로 등을 대고 안전하게 앉아있으면 되겠습니다. 십구 번 요양보호 대상자의 손과 발 청결을 위하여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손과 발을 따뜻한 물에 십에서 십오 분 담근다. 이 번 손톱과 발톱에 이상 증상이 있으면 연고를 발라준다. 삼 번 절차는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. 사 번 손톱은 일자 모양으로 자른다. 오 번 발톱은 둥근 모양으로 자른다.
정답은요, 일 번이죠. 손과 발을 따뜻한 물에 십에서 십오 분 담근다. 이십 번 심장의 수축력이 저하되어 신체 조직에 필요한 만큼의 충분한 혈액을 내보내지 못할 때 올 수 있는 증상은 일 번 언어장애, 이 번 부종, 삼 번 의식혼돈, 사 번 집중력 저하, 오 번 기억력 저하. 정답은요, 삼 번입니다. 의식 혼돈이죠. 이십일 번입니다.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로 계단을 올라갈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일 번 건강한 다리, 마비된 다리, 지팡이. 이 번 건강한 다리, 지팡이, 마비된 다리. 삼 번 마비된 다리, 지팡이, 건강한 다리. 사 번 지팡이, 마비된 다리, 건강한 다리. 오 번 지팡이, 건강한 다리, 마비된 다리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지팡이, 건강한 다리, 마비된 다리. 오, 지, 검, 맞죠? 오를 때 지팡이, 건강한 다리, 마비된 다리입니다. 이십이 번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침대로 옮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건강한 무릎을 지지한다. 이 번 휠체어의 발 받침대는 가능한 내려놓는다. 삼 번 대상자의 왼쪽이 침대와 평행이 되도록 휠체어를 둔다. 사 번 대상자를 침대로 옮길 때 휠체어의 잠금 장치는 열어둔다. 오 번 대상자의 오른쪽이 침대와 평행하게 되도록 휠체어를 둔다. 정답은요, 오 번이죠. 대상자의 오른쪽이 침대와 평행이 되도록 휠체어를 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번 다음 폐결핵에 대한 설명이다. 옳은 것은 일 번 폐만 염증이 생긴다. 이 번 늦은 밤에 고열이 있다가 오후에 식은 땀과 함께 열이 내린다. 삼 번 흉통 증상은 없다. 사 번 호흡곤란과 식욕부진, 무기력감이 있다. 오 번 결핵은 완치가 잘 안된다.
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호흡곤란과 식욕부진, 무기력감이 있습니다. 이십사 번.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동공의 백색 혼탁, 불빛 주위의 무지개, 시력 감소. 일 번 백내장, 이 번 녹내장, 삼 번 망막증, 사 번 결막염, 오 번 황반변성. 정답은요, 일 번입니다. 백내장이죠. 이십오 번. 치매 대상자가 파괴적 행동을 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치매 대상자가 당황하고 흥분되어 있음을 이해한다는 표현을 한다. 이 번 파괴적 행동을 유발하는 사건을 사전에 예방한다. 삼 번 천천히 치매 대상자의 관심 변화를 유도한다. 사 번 파괴적 행동은 신체적 구속이 반드시 필요하다. 오 번 왜 그랬는지 질문하지 않는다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파괴적 행동은요, 신체적 구속이 반드시 필요하다. 이십육 번입니다. 치매 대상자가 반복 질문이나 반복적 행동을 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다독거리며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. 이 번 집중할 수 있도록 복잡한 일거리를 준다. 삼 번 질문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이야기한다. 사 번 질문을 할 때마다 대답을 해준다. 오 번 못 들은 척 다른 일을 한다. 정답은요, 일 번입니다. 다독거리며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. 이십칠 번. 치매 대상자의 배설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단추 있는 바지를 입도록 한다. 이 번 실금 시에 낮에는요, 기저귀를 착용하게 한다. 삼 번 배뇨 훈련 시 밤에는요, 네 시간 간격으로 배뇨하도록 한다. 사 번 실금한 경우에는요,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한다. 오 번 식사 전 반드시 화장실을 다녀오도록 한다.
정답은요, 삼 번입니다. 배뇨 훈련 시 밤에는 네 시간 간격으로 배뇨하도록 한다. 이십팔 번 노화에 따른 피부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피하 지방 감소하기 때문에 기온에는 둔감하다. 이 번 머리, 겨드랑이 털은 증가, 입가나 뺨의 털은 감소한다. 삼 번 피부 탄력성이 증가하고 압박에 대한 손상의 위험이 낮다. 사 번 노인의 각질층에는 수분 함유량이 적다. 오 번 발톱은 딱딱하고 손톱은 부드러워진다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노인의 각질층에는 수분 함유량이 적지요. 이십구 번 말기 단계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할 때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방 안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는다. 이 번 대상자가 이야기하는 것에 모두 반응할 필요는 없다. 삼 번 질문에 반응하지 않을 경우 다시 반복하여 질문하지 않는다. 사 번 분명한 답을 요구하는 질문을 한다. 오 번 신체 접촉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. 정답은 일 번이죠. 방 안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삼십 번 요양보호사가 팔꿈치 통증이 발생하였을 때 스트레칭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요, 이 번입니다. 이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